잠시 후 1분 카운팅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온 웨호엔터테인먼트 연습생 브라니입니다 저희 꽃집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꽃 사는 고객님께 노래해 줄게요 다라라 다라리

행복이 필요할 때 언제든 저의 정원에 찾아와 주세요 I'll be your place of comfort 10초 남았습니다 And this is for you Blossom with Brian <laughs> 안녕